30m 높이라고 하면 아파트 10층 높이도 넘거든요. 저 위에서 안정화 케이블이 끊어지면서 레스토랑 전체가 흔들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정말 혼비백산해서 아수라장이 됐다고 합니다.
예, 푸에르토리코의 유명한 고공 레스토랑 하늘 레스토랑이 갑자기 케이블이 끊어진 사고가 발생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끊어진 케이블은 바람에 대비해서 이 레스토랑 플랫폼을 안정화시켜주는 그 연결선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게 30m 상공에 있는 레스토랑이라고 해요.
예.
크레인으로 연결된 플랫폼에서 밥을 먹는 건데 우리가 30m 높이라고 하면 아파트 10층 높이도 넘거든요. 저 위에서 안정화 케이블이 끊어지면서 레스토랑 전체가 흔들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정말 혼비백산해서 아수라장이 됐다고 합니다.
예.
업체 측에서는 이게 다중 안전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안정화 케이블만 하나 끊어진 거여서 크게 문제가 없었고 또 다행히 인명피해도 없었다고는 하지만 계속해서 소방당국에서도 문제를 제기하고 하다 보니까 영업 폐쇄 명령이 내려졌다는 거예요.
예.
이게 찾아보니까 인당 우리나라 돈으로 15만 원 정도부터 식사 비용이 시작하던데 여기에서 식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이색 체험이겠지만 정말 그래도 비싼 돈을 내고 먹는 거잖아요. 안전은 최우선으로 여겨져야 될 부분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휴, 저 높은 곳에서 먹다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